아, 여기가 화채봉길 계곡,
둔전 계곡.
둔전 계곡을 올라가다 보면 둔전 저수지가 있습니다. 저수지 바로 밑에 계곡에다가 놓은 설통에 꿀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꿀을 한번 채밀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꿀은 어디 얼마나 잘 들었는지. 아, 꿀이 있습니다.
오, 굿이네. 이게 아주 잘 됐네.
꿀이 벌이 먹긴 먹었어도 아직 좀, 좀 많이 남겨놨네, 그래도. 예, 그래서 지금 꿀 모양은 딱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꿀은 숙성이 잘 돼서 아주 상당히 이게 지금 질이 좋을 거예요. 꿀을 한번 따겠습니다. 예, 요렇게 지금 다 이 얘네들은 꿀을 숙성이 먹는 게 항상 뺑 돌려서 강아리를 먼저 먹으면서 위로 올라가서 위에서 다시 먹으면서 내려옵니다. 예. 자, 요런 거는 이제 벌 나중에 먹으라고 더 좀 여기다 놔주고. 자, 꿀이 아주 꽉꽉 찼습니다. 요렇게.
오, 밑에, 밑에.
가까이 대고 한번 보여주세요.
아니, 아니.
고프로로 찍으시면서 가까이 대서.
요렇게.
아니, 아니.
요렇게.
밑부분 아까 자르면 되잖아. 오, 그렇죠. 아, 뚝뚝 떴잖아요.
아, 요렇게. 예, 예.
어허.
네.
됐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자, 놔두시면 제가 할게요.
잘 들었다. 예.
자, 아주 뭐 깨끗하고 좋습니다.
밑으로.
잠깐 그 반만 지켜봐요. 반, 반만 지켜봐요.
잠깐만.
요렇게.
예, 그리고 말씀 한번 주세요.
아, 예. 이 정도 꿀이면은 이 꿀 질은 뭐 어디 어, 어느 군 꿀이나 뭐 다, 다 좋겠지만은 자신 있습니다. 이 꿀에, 이 꿀에 이 숙성된 이 부분은 벌써 이 노,
잠깐만 기다리세요. 그 상태에서 한 오 초 정도만. 그리고 말씀하세요.
누런 게 이게 잘 익었다는 꿀, 익었다는 얘기예요. 꿀 자체가. 예.